지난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프로카드 도전은 몬스터짐 regional 사 위, 프로 qualifier는 서드 콜로 몇 위인지도 모른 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내년엔 이를 갈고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기존과는 다른 움직임으로 비시즌을 보내던 중 이천이십사 년 계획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상체충 이 세가 생겼습니다. 처음 아가의 심장 소리를 듣던 날 정말 이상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막중한 책임감과 지금과는 차원이 다르게 잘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고 아가의 예정일인 유월이 딱 반년 남은 시점, 시합 준비를, 아니 프로카드 도전을 올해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변 지인들과 와이프에게 수도 없이 물어봤습니다. 진짜로 나 시합 준비해도 돼?
취업 준비?
응.
해도 되냐고?
응.
나한테 왜 물어? 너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아니, 아니 나 하고 싶다고 다 하면 돼?
원래 하던 건데 왜?
나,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
아니, 이 자식이.
그냥 백 퍼센트 우리 출산일 맞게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고 오월 말에 끝내려고 하는 거지.
어떻게 하고 싶어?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가고 싶은 거지.
마음이 나가고 싶어?
어, 나가고 싶은 거지.
근데 나한테 미안할까 봐 그래서 그런 거야?
그치.
어, 왜 계속 하던 건데 뭐. 근데 안 나가도 다이어트는 또 해야 되니까.
응.
근데 어차피 다이어트 할 거면은 나가는 거.
또 나 그럼 준비는 일단 해본다. 하기는.
응, 해.
그래. 영상 속 질문을 마지막으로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헬스장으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에 이제 유월 달에 이 세가 생깁니다. 그래서 출산의 이슈로 인해서 시합을 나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작년부터. 왜냐면 작년에 이제 생긴 친구니까. 그래서 뭐 와이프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물어봤는데 주변 사람들 의견은 반반이었었던 것 같아요. 시합을 나가는 게 맞다, 아니면은 뭐 미친 소리 하지 마라, 이런 사람들도 <laughs> 정말 많았는데 일단은 제 의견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아, 일단 저는 나가기로는 했습니다. 시합을 일 년을 쉬는 게 안 쉬어봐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만약 이번에 쉬어버리면은 영영 쉬어버릴 것 같아서 올해 그래서 출산 예정일 이전에 있는 시합들로만 구성을 해서 나가기로 했습니다. 일단 그렇게 내추럴 시합이 아닌 대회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그냥 단 한 가지입니다. 출산 예정일 전에 시합을 끝내자.
이 이유가 제일 첫 번째였고, 그래서 결정할 한 시합은 사월 이십육일 일단 몬스터짐 내추럴이 아닌 몬스터짐 오픈 regional을 참가하기로 했고, 결정을 했고, 아직 물론 접수는 하지 않았지만 일정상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아, 왜냐면은 regional을 나가게 되면 qualifier까지 나갈 생각을 하고 시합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내추럴 regional을 나가고 내추럴 qualifier를 나가려면 quali가 팔월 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아이가 나온 상태, 심지어 아이가 나온 지 두 달도 안 된 상태에서의 시합 준비는 제 생각으로는 말이 안 된다. 그냥 오픈 chemical qualifier, chemical regional을 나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제가 <laughs> 케미컬을 사용한다는 거는 절대 아니기 때문에, 저 이제 아빠예요. 아빠. 저희 살아남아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또 중요한 거는 그마저도 regional은 분명히 제 생각에는 참가할 수가 있는데 오월 말, 오월 중순 정도에 되는 시합은 제가 생각했을 때 둘 중 하나는 아마 참가하고 못 나가거나 아니면 둘 다 못 나가거나 일 확률도 어느 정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점. 아, 이것도 알고 시합 준비를 들어간 겁니다. 우선은 혹시나 만약에 신청을 해놨는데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면 정말 과감하게 포기를 할 겁니다. 이게 아무래도 시합도 물론 중요한데 시합은 매년 있잖아요. 근데 아이가 나오는 거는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절대로 저는 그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우리 아이가 입주가 나오는 순간을 함께 맞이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얼른 이동해 보시죠. 이제 등 운동, 오늘 어떻게 보면 시즌 두 번째 운동인데 이번 시즌이 좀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운동 한 번 한 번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할까 말까 하다가 확실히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니까 다시 한번 극시즌 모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뭐 물론 지금은 괜찮지만 어 이제 시즌 중반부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운동 중에 정말 에너지가 많이 없어서 힘들거든요. 그럴 때 먹어주면 좋습니다. 레드 뉴트리션의 레드 포션. 이게 제가 물통이 작아가지고 이거를 한, 한 스쿱 먹고 다 마시면 그때 다시 또 한 스쿱 타서 물을 이씨, 안 보이네. 가득 채워가지고 다시 타서 먹고 있습니다. 이게 또 이전 버전이 있는데 이전 버전에서 다시 리뉴얼된 제품이라서 훨씬 더 좋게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운동 중에 섭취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티저스 오늘.
내년에 프로 따나요? 아, 올해구나. 올해 이제 프로 딸 거죠?
제가 못하면 딸 사람이 없습니다.
아, 방문 수령 그냥 가서 받는 거야?
이야기 해놨어요.
예약해놨어. 당신은요?
네?
<laughs> 당신은?
할 말이 없습니다.
표정이 씨. <laughs> 아, 뒤질 것 같아. 아, 내년에는 애기가 이제 돌이 뭐 안 된 시점에서 시즌을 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겠죠? 내년도 준비한다 하면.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진짜 시작 자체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 올해 그냥 뽕을 뽑아야 돼요. 오케이. 시즌의 첫 번째 등 운동이 끝이 났습니다. 보통 이제 뭐 한 등 운동 두 번 남았다, 세 번 남았다 하는데 운동이 몇 번 남은지는 모르겠어요. 앞으로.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는 하고 있지만 계획했었던 시합을 전부 다 나갈 수 있을지는 미지수고, 그래도 다이어트는 계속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시합 출전은 못하더라도 시합 베스트 몸에 가까운 몸까지는 만들려고 하고 있고, 물론 계획했었던 시합을 전부 다 출전을 해서 마무리하면은 가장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하더라도 올해 가장 축복인 우리 이주 우리 아가가 있기 때문에 어, 그리 불행하다 생각하지는 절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두 가지를 동시에 가져가려고 하는 제 욕심일 수도 있고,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러는 것처럼 욕심을 안 부릴 수가 없죠. 일단 오늘 등 운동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시합 출전을 수개월간 고민하다 참가를 결정한 만큼 매일 반복되는 날들이 지겹다고 느낄 게 아닌 어쩌면 마지막 시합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한 세트, 동작 한 번을 진행하더라도 후회 없는 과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작년 내추럴 시합을 준비할 때와 경쟁자의 수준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아진 만큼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최선을 다해 부딪혀보려고 합니다. 정말 혹시 모르잖아요? 제가 아마추어 올림피아에서 프로카드를 딸지? 아 참! 육아 선배님들이 느끼기에는 제가 시합 준비하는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형수님들 보고 계시면 아내된 입장에서 어떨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앞으로 무럭무럭 자라나는 이주 소식과 운동 소식을 동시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